미국 잭 헤이포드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교회의 이름이 Church on the Way, 길 위에 있는 교회라는 뜻을 가진 교회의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잘 표현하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길 위의 인생. 우리는 길 위를 걸어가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예수님께서 사순절을 맞이하여 사순절 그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묵상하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의 지도자들과 그리고 유대의 당국자들과의 마지막 대결을 위하여서, 그리고 이 세상의 권세와 마지막 최후의 대결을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길 위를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이 어떤 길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그 길은 언제나 고통과 깊은 슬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적의와 부정적인 동기가 가득한 그러한 시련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순종의 길은 결코 평탄한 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위험과 도전이 가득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을 따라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평탄하고 안전한 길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수많은 도전과 그리고 위험이 가득했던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구원으로 가는 그 길은 결코 넓고 평탄한 대로가 아니라 좁고 위험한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신앙의 길, 그 순종의 길은 바로 창세기에서 보게 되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걸어갔던 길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버지의 집을 떠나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결코 평탄한 길이 아니죠. 아버지의 집에 평안하게 순적하게 있을 수 있었지만 수천 킬로 떨어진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는 그 길은 수많은 위험과 도전이 있던 길입니다. 때로는 믿음의 시련이 있고 때로는 믿음의 낙심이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약속을 믿고 그 길을 순종함으로 걸어갔던 것입니다.
아브라함만 그 길을 걸어갔습니까? 이삭 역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야곱과 그리고 이삭이 걸어갔던 길 역시 순종의 길이긴 하지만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직면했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길을 걸어갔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축복, 내가 열방 가운데 복이 될 것이라고, 즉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서 너는 복의 근원으로서 복을 증거하는 자들로서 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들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평안인 것입니다. 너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샬롬을 나타낼 것이고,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낼 것이고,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 우리가 평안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해야 되는 곳은 결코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있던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우리의 많은 시간, 아니 우리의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그곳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과 적의와 악의가 가득한 어둠의 권세가 통치하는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평안과 샬롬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시편 121편이 바로 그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 여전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우리를 상하기 위해 많은 두려움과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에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샬롬을, 하나님의 평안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며 그 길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1절과 2절의 말씀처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 위에 함께하셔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순절 그 기간 동안 십자가를 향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고백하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순종의 길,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시는 그 임마누엘의 삶을 경험하며 이 사순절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걸어갈 때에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속에 하나님의 샬롬을 증거하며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적대적이고 적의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 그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샬롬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오늘 하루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